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시죠? 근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세상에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고 마귀의 방법이 있고 사람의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사람과 마귀의 방법으로 사는 사람과 그냥 사람의 방법으로 사는 사람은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겠다고 이 시간 나와 앉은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사람들은 늘 기적과 이사와 표적을 나타내고 간증거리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을 잃어버리고 인간적 방법을 살기 때문에 늘 하다가 좌절하고 절망하고 불평과 원망이 많습니다. 아예 마귀의 방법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예 모르게 합니다. 근데 사람의 방법은 하나님을 알긴 알지만 충성을 하지 못해요. 최선을 다하지 못해요. 뭔가 자기가 중심이 되어져서 문제가 오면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사람들은 내가 계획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갑니다. 어떤 문제가 나타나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은 마스터 키가 있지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믿음입니다. 두 번째도 믿음입니다. 세 번째도 믿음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갑니다. 엊그저께 금요일 날 화성 동탄경찰서 경목 위촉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한 10명, 10여 명 되는 목사님들 이렇게 경찰 목사로 위촉하면서 3년 동안 우리 관내에 있는 안녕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하는 위촉식에 마치고 서장하고 밥을 먹고 목사님들하고 차를 마시는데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런 간증을 하셔요. 성결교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얼굴이 백지장 같고 몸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자기는 그만두려고 했는데 자기가 여기 나오는 이유가 있대요. 그게 뭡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암병에 걸려가지고 항암치를 지금 4번째 받고 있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니까 얼굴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랬대요. 근데 제가 이제 경목에 들어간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여기 경목 식장 줘가지고 이 모든 걸 다 통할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주셨는데 그 친구 그러더라고 저한테. 목사님, 제가 목사님하고 이렇게 차를 마시고 대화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걸 깨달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목사님을 만나면 그 적극적 사고방식과 그 당당함과 뭐든지 하나님께 맡기고 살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자기가 좋아서 목사님을 만나면 내 병이 다 물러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어떤 믿음의 사람을 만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방법을 한다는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기 속에 있는 자기의 방법, 자기의 관념을 버리지 못하니까 늘 우울하고 공허하고 늘 자기가 잔머리 굴리고 자기가 뭘 해보려고 하니까 넘어지고 쓰러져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모든 것이 부족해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반드시 그렇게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에는 반드시 기적이 나타납니다. 성경, 여러분, 구약에서 신약까지 전체는 다 인간의 방법으로 쓴 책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서 모든 것을 기적을 맛보았고 안 되는 것을 되게 했고 불가능을 가능케 했고 없는 것을 있게 했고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나타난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은혜를 받은 그때부터 저는 늘 불가능에 도전합니다. 다 안 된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 역사하셨어요. 축복하셨어요. 우리 선배 후배 목사님들이 저 만나면 그래요. 목사님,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 착륙하려고 하는 판에 목사님은 다시 이륙하려고 합니다. 왜 목사님 다시 뭘 시작하려고 하냐는 거예요. 아, 그렇게 준비된 돈이 많냐는 거예요. 목사님 그렇게 자신만만하냐는 거예요. 사람의 방법으로 하면 준비돼야죠. 사람의 방법으로 하면 자신만만해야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모든 것 책임져 주실 것이다. <coughs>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천국을 우리가 어떻게 갑니까? 세상의 종교는요, 착한 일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하면 천국 간다고 해요. 그게 사람의 방법입니다. 그걸 종교라고 해요. 내가 착하게 살고, 내가 도덕적으로 살고, 내가 남을 많이 돕고, 내가 많이 구제하면 하나님이 나를 천국 보낸다는 이런 사람의 방법을 통해서 천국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뭐라고 그래요? 그냥 예수 믿으라. 아무 공로 없이 예수 믿으라. 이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간단해? 그 간단한데 그걸 못 믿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너무 단순해요. 신앙생활을 복잡하게 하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의 방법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단순합니다. 힘들면 기도하면 되고, 안 되면 하나님께 맡기면 되고, 이렇게 간단하고 단순한 것을 복잡하게 생각해서 뭐 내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내가 허리띠 졸라매고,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하고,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 가운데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면 오늘 여기 혹시라도 질병 있는 사람들은 질병이 물러갑니다. 말씀 가운데 물러갑니다. 가난도 물러갑니다. 안 될 것 되어집니다. 용기가 백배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무시하고 사람의 방법을 하니까 되어도 교만하고 안 되면 더 좌절하고 절망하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면 되어도 하나님께 영광이고 안 되면 더 좋은 계획을 믿고 나가는 거죠. 여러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14장 31절을 보니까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따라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주님, 나도 걸을 수 있나요? 그럼 걸을 수 있지. 베드로는요, 성격이 급해 뛰어내립니다, 물속에. 그리고 주님 바라보고 걷습니다. 조금 걷다가 갑자기 물을 바라보고 물속에 깊이 빠져들어갑니다. 그때 주님께서 손을 잡으시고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왜 주님 바라보다가 왜 자기를 바라보느냐? 왜 하나님의 방법 쓰다가 사람의 방법 쓰느냐 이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 믿지 못하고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어요. 자꾸 사람의 방법을 통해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것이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인간이 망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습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힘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물 위를 걸었던 그런 베드로는 주님 바라볼 때 그 기적이 있어요. 오늘 성경 본문은 뭐예요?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 사라는 생리가 끊어졌어. 애기 못 낳아요. 아브라함도 다 늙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이 뭐예요? 내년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너 아들 줄 것이다. 그러니까 사라가 웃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의학적으로 안 돼요. 과학적으로 안 돼요. 모든 것이 불가능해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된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의학도 과학도 모든 것도 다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 오늘 본문 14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얼마나 멋있어요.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있겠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뭘 못하겠느냐? 네가 믿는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가는 우리 여기 모인 여러분 모두가 되시면 여러분 오늘부터 당당하게 멋있게 누리고 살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어마어마합니다. 저는요 그냥 예를 들어서 목사 안수 받고 손을 얹은 즉 기도하면 나으리라 얹으니까 병이 물러가고 암병도 물러가고, 제가 제일 먼저 고친 병이 축농증이야. 축농증이. 학생이 축농증 걸려가지고 막 이게 뭐 다 이거 째가지고 뒤집어가지고 농을 긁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농 긁어내면 농이 안 생긴 줄 아세요? 또 생겨요. 의사들이 뭐라 하면 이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근본적 치유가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그 부모에게 그 얘기해 줬어요. 그리고 애를 맡기라고. 그리고 오히려 그냥 기도받고 애가 낳는데 그런 역사, 이거는 아무것도, 그런 병은 아무것도 아니야. 정신질환 뭐 이래서 목사의 손이 장풍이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손 얹은 나으리라는 하나의 방법을 쓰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목회지에 있을 때 한 가정이 우체국 공무원 가정이었어요. 부부가 결혼해가지고 애가 몇 년이더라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목사님께 기도받으면 되겠다 하고 기도를 받은 거예요. 기도를 받고 제가 그랬어요. 물어봤어요. 과학적인 얘기를 물어봤죠. 의학적인 얘기를 물어봤죠. 병원엔 가보셨나요? 그랬더니 예, 가봤습니다. 그게 뭐래요, 병원에서? 인공수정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인공수정을 하려고 하니까 남자가 정자가 약하대요. 거의 무정자증이래요. 한 마리 정자가 왔다 갔다 하는데 꼬리가 없대, 그놈이 또. 어따 정말 한 마리도 꼬리가 없네. 그거 잘못하면 기형아 나올 수 있잖아요. 야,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가서 믿음으로 가서 해라. 그래가지고 시술을 했어요. 인공수정 시술, 여러분 해본 사람이 정말 힘듭니다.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기적으로요 임신을 했어요. 근데 제가 거기까지 간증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아들을 낳았어요. 아들 낳았는데요, 그 다음에는요 자연임신 된 거예요. 자연임신. 남자의 모든 세포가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안 믿잖아, 안 믿잖아. 안 믿으니까 아멘이 안 나오잖아요.
어? 이러잖아요 지금. 아니 동정녀로 탄생했다는 걸 어떻게 믿어 그러면? 아니 처녀가 애를 뵌 걸 어떻게 믿냐고. 아니 부활은 어떻게 믿어요? 홍해가 갈라진 건 어떻게 믿어요? 성경은 전체가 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사람의 방법을 거기다 끼워 넣으니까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교회를 그냥 나와주는 거예요. 마지못해서 마누라에 끌려가지고 교회 안 갔다 오면 밥도 없어 이러니까 나가서 앉아가지고, 어? 그러다가 이제 귀가 열려 조금 조금 듣기 시작하면 은혜가 되긴 되죠. 여러분, 제가 다시 강조할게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지금도 부족한 종을 통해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요. 제가 당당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는 바닥에서 시작했지만, 아무것도 시작했지만 당당한 이유가 뭐냐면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인간의 불가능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능하다. 저는 건축을 한다, 뭐 한다, 인간, 저는 머리가 아픈 게 없어요. 체질적으로 복잡한 걸 좋아합니다. 예, 아주 복잡하잖아요. 복잡한 거 좋아합니다. 어저께도 우리 선배 목사님, 제가 섬겼던 목사님, 한참 선배 목사님이 전화 와가지고 한 30분 동안 그냥 이 얘기 저기 하는데 제가, 아, 주 목사 복잡하지? 하나도 안 복잡한데요? 아, 왜 어떻게 안 복잡해요? 딱 한마디면 돼요. 하나님이 하셔요. 복잡한 게 뭐, 아니 물을 먹고 얘가 어떻게 해서 소변 나오는지 몰라 우린. 그러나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안 믿어지니까 아멘 죽네. 하나 따라해요. 나는 평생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리라. 아멘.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이에요. 어떤 암병이고 질병이어도 불치병이라고 의사가 진단할지라도 죽어도 살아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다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이고, 아유 살지 말고 빨리 가라 하면 데려갈 것이고, 믿음대로 가면 되지 뭘 걱정할 게 있어요. 뭐 밥 세끼 더 먹고 가면 더 행복합니까? 내게 주신 사명, 아직 나를 쓰실 사명이 있으면 여기 살게 하실 것이고, 아니면 하나님께 사명 없으면 하나님 데려가시오. 그렇게 좀 당당하게 하나님 방법으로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믿음대로 가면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4장 4절 광풍이 막 불어서 그냥 배에 물이 들어오고 그냥 파도가 일고 다 죽었다고 할 때 주님께서 일어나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방법을 쓰잖아요. 바다야 잠잠하라 하니까 바다가 잠잠해. 제자들이 깜짝 놀래. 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그러잖아요. 또 거기서 너희가 바다야 잠잠하라면 잠잠할 터인데 왜 너희는 입 가지고 말도 못하냐. 여러분 가정에 문제가 오고 흑암이 오고 불행이 오면 불행아 예수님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병마가 병마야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왜 그걸 선포하지 못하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우리 새명성교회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되는 거예요. 고덕국제신도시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학교가 지을 줄로 믿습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선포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 이 땅도 아무것도 없을 때 혼자 와가지고 여기 부동산에 여기 종교부지 하나 있다는데 어디요? 여기래. 여기 저 파킹장하고 이 구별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남의 땅에다가 빨간 낙하 있죠? 이걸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그렸어. 그게 이런 땅이 나오더라고. 아, 이거구나. 그래 정 가운데 딱 서가지고 주여 감사합니다. 이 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거 봐, 아멘 또 없잖아 이거. 내가 그래가지고 그냥 이 땅 그냥 여기다 교회 진 거예요. 남의 땅에다 와서 그냥 밟고 기도했어요. 응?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여러분 집 가서 집 좁으면 내가 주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다른 거 아니야. 하나님의 방법을 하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에 보시면 미문의 앉은뱅이, 그러니까 앉을 때부터 나올 때부터 앉은뱅이였거든요. 이 사람은 한 번도 일어나 본 경험이 없는 사람이야. 근데 거기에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유럽에 여행 가가지고 성전에 이제 투어할 때 성전 많이 들어가요. 성당. 그러면 대문이 어디 있느냐, 정문이 어디 있냐 보려면 거지가 있는 곳이 정문입니다. 지금도 거기 거지들이 있어요. 예. 근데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가 있는 게 정문이야. 거기를 베드로 요한이 수없이 다녀서 수없이 거기 수없이 다니면서 때로는 돈도 던져주고 먹을 것도 주고 그랬어요. 근데 은혜를 받고 난 베드로가 그날따라 올라가면다가 내게는 은과 금은 없다 지금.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하고 일어나 걸으라고 오른손을 잡아서 확 일으키니까 일어났다. 내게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목사님은 내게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주노니.
여러분의 가정이 일어나라. 병에서 일어나라. 어둠에서 일어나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어나 걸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런 분인데 왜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느냐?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의 모든 것도 인도하신다고 구약으로 신약으로 이렇게 약속의 말씀으로 주셨는데 왜 이걸 믿지 못하고 너희가 의심하느냐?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아무것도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셔요. 그래서 저는 그 하나님이 너무 좋아. 인간적으로 될 것을 되게 한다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죠. 뭐 아버지 백 믿고 뭐 믿고 할 수 있다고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러나 아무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손에 잡히는 것도 없을지라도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대단해요. 여러분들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오늘부터라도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시면 불평도 없고 원망도 없고, 주변에서 저한테 아우 당신 어떡하려고 그렇게, 아우 그래도 뭐 또 고생하면 어떡해. 아니 고생이 뭔지 몰라. 난 고생이란 단어가 몰라. 염려란 단어를 몰라. 5분은 염려란 단어인데 5분 지나면 몰라. 제 입에서 이런 말이야. 하나님이 하셔. 그러면 또 누가 하면 옆에서 그래요. 그러다 망한 사람 많어. 아우 참 말들도 저렇게 잘해. 우리나라 88 올림픽 아시죠 혹시? 88년대 태어난 사람도 있겠지. 88 올림픽 한국에서 했잖아요. 서울. 그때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을 선수촌에서 불러갔어요. 응? 거기 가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적극적 사고방식, 긍정적 사고방식 이걸 넣어달라고. 그 당시. 그래가지고 그 모든 선수를 다 모아놓고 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어. 막 이러면서 막 그 특별 톤이 있잖아요. 돌아가셨지만, 응? 응. 오늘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할 수 있습니다. 막 이러고 이 사람들이 확신 얻은 거야. 야, 이게 되는구나. 그건 뭐 하나님 떠나서 막 인간적으로 확신을 주니까. 그래가지고 세상에 올림픽에서 금메달 얼마나 땄는지 랭킹 4위 했어. 아, 나만 봤구나. 4위. 이야, 그때는 러시아는 소련이지. 소련, 동독, 미국 다음에 한국이야. 이야, 이게 우리나라에서 해서 2점이 있던 게 아니고 애들이 그냥 난리가 난 거예요. 그냥. 이게 확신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늘 확신 줘보세요. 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이렇게 하나님이 너를 통해 축복해 주실 것이다. 막 이러면 시험 보러 가는 애한테 그래보세요. 애가 그냥 머리가 그냥 IQ 갑자기 한 200 올라가가지고 그냥 다 쓰고 나오는 거예요.
아멘이 중구난방에서 안 되겠다. 여러분, 남편이 사업할 때 그냥 확신 가지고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다. 그러면 그냥 막 기가 살아가지고 얼마나 뭐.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거 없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신다 하면 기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나왔다면 기가 살죠? 기가 확 살아가지? 문 밖에 되면 기가 또 죽지? 그러니까 매일 나와, 매일. 말씀 들으러 매일 나와. 그러면 막 기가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이뤄가는, 그래서 늙어도 진액이 쇠하지 않는 용기가 백배한 하나님의 축복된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십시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십시다. 구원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구원 받으십시다. 인본주의 떠나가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해서 예수 최고의 복을 받는 믿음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새명성교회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오. 우리는요, 모든 거 할 때마다 입으로 선포할 때마다 모든 것이 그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시고, 여러분 가정도 사업도 자녀도 여러분 모든 것도 다 그렇게 만사 형통의 복을 받아주는 하나님의 방법이 충만한 충만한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이미 다 물러간 거예요. 걱정도 염려도 근심도 불안도 초조 갈등도 병마도 다 물러간 거예요. 가난도 물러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갖고 크리스찬답게 세상에서 당당하게 멋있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쓰임받는 복된 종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다고 고백하며 다짐하는 종들을 축복하시고 그 믿음 변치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날마다 선포하며 날마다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새명성교회를 통해서 이 복음이 지역 민족 세계를 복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다는 그런 믿음의 종들을 통해서 주의 큰 역사를 이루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